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New 떴어. 새로운 캐릭터가 뭔가 뜬다는 얘기야. 가볼까? 일단 이분에 테네브리아가 있나? 테네브리아가 없으면은 피규어용으로 하나 먹고, 테네브리아가 있으면 밑에 거 뽑기를 가고. 등급. 와, 대장 퍼지스에 방랑자 실크에, 일단 대장 퍼지스 있는 것 자체부터가 너무 부러운데? <laughs> 대장 퍼지스 있는 것 자체부터. 일단 이게 없네요. 테네브리아가. 테네브리아 쪽 갈게요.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엄청 좋아요 이미. 이분한테 필요한 건, 제가 이분한테 필요한 거 꼽자면 월광 캔, 그리고 아펙 정도? 4호성 업글용, 그리고 키세, 카르투하, 로제, 요 정도, 요 애들. 욕심 엄청 부린다면 저 정도고, 나머지 뭐 딱 보면 뭐 별로 뭐 굳이 막 이건 꼭 필요하다 이런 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와우! 벌써 사성이 이렇게. 괜찮아. 로자 하르게나. 이거 업글용으로 잘 쓰면 돼. 진짜 좋습니다. 에너트. 이분은, 이런 분은 4호성 앞에를 먹어야 될걸요. 4호성 앞에. 타라노스의 왕궁 병상 써봤는데 고자임. 일단 하나를 먹었거든요. 운이 살짝 한 50번부터 천천히 하겠습니다. 오, 노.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이런 걸 뭐다? 대박 사건. 쓰레기만 나오지 마라. 좀 애매한 건데 그래도 먹었으니 뭐. 이런 걸 뭐다? 대박 사건. 나중에 이런 거 쪼작할 때 좋을 수도 있으니까. PK용은 절대 아니고. 역시 나다. 또 우선 먹어주면서 천천히. 헛! 삼성이 나올 때 넘기고. 어? 아니야, 이거 신기한 아스펙트 이거 있잖아. 이거 삼성 나와도 뜯어마. 네, 화겁에 테네 먹어드려고. 없으시더라고요. 테네가 없으셔가지고 테네 먹으려고 여기로 하고 있습니다. 이분한테 테네가 필요 있나 필요 없나 그건 둘째 치고 수집 욕구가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와우, 카린 나올 것 같아. 기분 탓. 진짜 카린 나왔죠? <laughs> 느낌이 카린 나올 것 같았거든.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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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이러면 부담감이 없지. 느낌이 카린 나올 것 같았어. 그냥 뭐 삘이 나요 막. 딱 보면. 어제도 엊그저께인가 내가 아카테스를 맞췄는데 월광캔 뽑을 때도 제가 맞췄어요. 어? 이거 월광캔 아니야? 막 이러면서. 설마 테네불이야? 나의 금손이 오늘도 빛을 발하구나. 라비
라비가 영원한 악몽을 선사하겠다. 영광으로 알겠다.
나이스. 이러면 끝장났지. 라비 뽑았으면. 없잖아 라비가. 좋다. 역시 나의 금손. 오늘도 나의 금손이 발동되는 건가? 라비 없으시잖아. 끝났지. 불속성 원딜에서 끝판왕이 라비인데. 이것이 바로 금손. 찐, 띠리띵. 저는 진짜 일반 뽑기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 진짜 일반 뽑기 잘 뽑아. 진짜. 진짜.
언제나 하는데 평타는 무조건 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타가 이제 10장 기준으로 사성 1개 무조건 치는 것 같아요. 저는 10장이 아니라 10뽑. 근데 이제 그렇게 좀 수수한 건 안 어울려요. 좀 잘 먹고 대박 친 것만 잘 올리지, 수수한 것도 잘 안 올려서. 이제 끝났어. 이거 라비도 뭐 없으니까 뭐. 마무리 또 4승. 이건 카린 아니다. 설마 카린인가? 오, 링. 또 사성 먹어주고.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클라스. 마무리로 또 4성도. 가볼까? 아, 근데 이건 좀 부담감이 큰데 나 승 올리고 싶거든요. 제가 지금 8승 7패예요. 8승 7패. 8승 7패라 승 좀 뽑아주고 싶은데. 보면서 하겠습니다. 이번에 책갈피 금책 나오나. 컷! 아! 삼성! 아, 보기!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나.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아, 뭐, 휴나도야, 또. 아. 아니, 요건 존나 잘 뽑았는데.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되어주리라.
아, 나 제발 좀. 월광은 뽑기 힘들단 말이야. 아, 제발, 사성. 사성 아무거나 하나. 사성 아무거나 하나, 제발. 아! 설마? 또 휴나도 아니겠지? 이거 뭐야, 얘는 또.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8승 8패야. 아, 그래, 다행이다. 일반. 아, 근데 일반 소환은 잘 됐는데. 아, 죄송해요. 월광이. 아, 뭐야, 망했어. 존나 화납니다, 지금. 안 돼. 아니, 이제 뽑기 힘들어지는데. 모으기가 존나 힘들어지거든, 이제. 해보겠어. 아. 월광 죄송합니다. 아, 막판에 죽을 써버렸네.
새로운 만남이.